2015년 1월 5일 월요일부터 1월 17일 토요일까지 2주간 아산시와 선문대학교의 글로컬 협력 프로그램인 2014 동계 초중생 영어캠프가 진행되었습니다. 아산시 청소년의 국제화 감각 증진 및 글로벌 인재 육성을 위한 영어교육 활성화가 목적인 이번 영어캠프에는 초등학교 3학년생부터 중학교 2학년생까지 총 72명의 학생이 참가했으며, 본관 2층 AV 강의실 및 실내외 체육시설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영어 캠프의 비용으로는 일반 가정 기준으로 학생 부담 60만원, 시지원금 40만원이며, 저소득 다자녀 가정인 학생들에게는 학생 부담 12만 5천원, 시지원금 87만 5천원으로 개인당 총 100만원의 비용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학생들은 캠프 기간 동안 선문대학교 기숙사인 성화학숙에서 합숙을 하며 오전 9시부터 방과 후인 오후 8시까지 영어 캠프를 진행하였습니다.
오늘 크래프트 만들기 활동도 하고 체육 활동도 하고 지금 퀴즈 마스터도 할건데, 그 중에서 저는 체육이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요. 크래프트 활동은 만들기도 하면서 영어에 대한 보람도 얻고 영어 말하기도 진짜 느는 것 같은데 피 활동을 하면서 체육도 늘고 영어도 하면서 영어 기억력도 다시 되돌아오는 것 같고, 내일 토셀 할 건데 토셀 전에 해보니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토셀 활동을 하게 돼서 정말 좋고, 여기 담임 선생님들도 마음에 들고 다 멋지고 영어도 잘하셔서 수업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오전과 오후에는 균형적인 언어 기능별 교육을 위한 교과 중심 회화 수업과 사고력, 창의력, 문제 해결력 신장을 위한 활동 중심 회화 수업이 있었고, 방과 후 활동에는 저학년 대상의 사회성, 기억력, 탐구력 신장을 위한 클럽 활동과 고학년을 대상으로 한 공교육과 연계된 EBS 토셀 심화 과정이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흥미 유발을 통한 좀 더 다채로운 영어 학습 활동을 위해 문화생활과 영어 공부를 연계한 올림픽, movie night, culture tour, 골든벨 퀴즈 등의 특별활동과 뮤지엄 투어, 매직쇼, 오리지널 드로잉쇼 등 체험활동이 있었습니다. 선문대학교는 13년간의 영어 캠프 운영 노하우를 적용하여 72명의 학생들을 지필평가와 구두평가를 거친 6단계의 수준별 반편성을 하였고, 반별 전담 원어민 교원과의 의사소통 중심 소규모 수준별 강의를 통해 언어 습득 4영역에 대한 균형 교육을 실천하며 지역사회 거점 대학으로서 대학의 책무성을 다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영어 캠프에 와서 여기 친절한 CA 선생님들이랑 친절한 원어민 선생님들 덕분에 좀 더 쉽고 재밌게 영어를 이해하고 학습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원래부터 여기 자주 와가지고 이번에도 여기를 신청했고요. 또 막상 와보니까 달라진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아서 새로운 재미를 느낄 수도 있고 새로운 친구도 사귀어서 좋았습니다.
이번 영어 캠프는 선문대학교가 주산학 글로컬 캠퍼스 조성 및 수익 사업을 통한 재정 확보, 지역사회의 국제화를 선도하는 외국어 교육기관으로 위상을 정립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되었습니다. 이상 선문위클리뉴스 황선우 기자였습니다.